동성 아이텍의 대표 이용석입니다. 수요에 따라 공급 조절이 가능한 친환경 주차 플랫폼, 브랜드명은 탄력주차입니다. 주차하면 항상 수요와 공급이 따라붙는 단어입니다. 지역의 수요를 공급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솔루션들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수요는 우리 여기 있는 전주시 같이 지역 축제나 어떤 여러 가지 시간적인 유동성을 가지고 계속 수요가 바뀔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주차장을 공급할 수 있는 기준은 딱 3개입니다. 특히 부설 주차장이 가장 많은데요. 비율이 대략 95.4. 여기가 전주시인데 전주시의 비율이 사실 그렇습니다. 전체 면수에서 보면은 부설 주차장, 즉 건물에 딸려 있는 주차장을 얘기하는데요. 이게 전주시만 되는 것이 아니라 경기도나 서울시도 대략 95% 정도, 그러니까 100개의 주차면을 공급을 하면 95개 정도가 건물에 딸려 있는 주차장입니다. 그러면 수요가 그 공간의 어떤 부분이 부족하게 되면 다른 부분으로 채울 수 있는 부분이 사실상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수요는 유동적이고 공급은 고정적입니다. 지자체에서 주차장을 공급할 수 있는 것들은 여기 앞에 보시는 사진들이고요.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막대한 비용들도 들어가고 사실상 공간이 많이 없기도 합니다. 탄력 주차는 이런 공급의 시간을 더하고 공간적인 부분에 디지털 서비스화를 해서 주차장 난을 해결하겠다라고 시작을 하였습니다. 도심에서 발생하는 주차 문제는 수요 공급 차이로 발생하기 때문에 지자체가 가지고 있는 이런 공간적인 부분들, 특히 저희가 도로와 유휴지 부분을 많이 보고 있는데요. 그러면 공간을 디지털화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나름대로의 좀 특화되어 있는 솔루션이 필요합니다. 주차면의 위치를 정확하게 추기를 하고 그 공간을 디지털 공간으로 바꿔서 그 안에 정책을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주차면을 갖다가 추기를 하고 주차 한 대가 있다라고 봤을 때 소비자 입장에서는 근처에 오게 됩니다. 그러면 본인의 앱에서는 이렇게 표기가 되고요. 저 POI를 클릭하게 되면 주차장의 정보가 나오고 주차장을 주차하겠다 하면 차량 번호를 묻게 됩니다. 내 번호가 맞다 라고 하게 되면 저 디지털화되어 있는 공간에 차량 번호가 매핑이 되면서 입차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쓰게 되고요. 출차하겠다 하게 되면 실시간 결제 정보가 되면서 공간에서 번호가 사라지고 실시간 정보가 결제가 됩니다. 이와 같은 방법을 쓰기 때문에 하드웨어적인 요소들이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이제 노상 주차장에는 관리원이랑 이런 분들이 계신데요. 카메라 기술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필요가 없고 앱 가입 없이 현장에서 QR과 ARS를 통해서 입출차 결제 서비스를 분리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노상 주차장 같은 경우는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 두 부류가 번호 인식을 하게 되죠. 근데 IoT는 번호 인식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사실상 과금이 불가능하고요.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놓으면 소비자가 들어왔을 때 다양한 플랫폼에서 저희 서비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지도 서비스에서 서비스를 분리해서 입출차 결제를 하고 아닌 차량들만 간헐적 단속을 통해서 아닌 차량들을 걸러내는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디지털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거주자 배정 시스템이랑 연동을 할 수 있어서 각 주차면에 다양한 주차면 정보를 바꿀 수 있고 정책을 정할 수가 있는데요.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지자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주차면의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내고 그 공간에 속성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유차 부분이 좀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감면 서비스가 지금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자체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조례들을 편성을 해서 복지 서비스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서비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서비스는 공공과 민간 영역을 연결해주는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저희가 티맵과 협약이 돼 있고 카카오 모빌리티랑은 MOU 쓰고 저희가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1차 적용할 수 있는 공간은 노상 주차장과 거주자 주차장 공유고요. 두 번째는 조례를 변경을 통해서 이런 다양한 도로와 유휴지들을 지금 현재까지 불법 주정차였던 공간들을 합리적인 주차 공간, 안전과 시설 기준을 만들어서 공급할 수 있는, 특히 이런 전주시 같이 한옥마을 같이 관광지에 꼭 필요한 솔루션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차 관제 시장은 4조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노상 주차장과 저희가 탄력면이라고 만드는 이 신규 주차 시장도 대략 4조 원 정도가 되는데요. 40만 면, 60% 정도가 무상으로 좀 적용되고 있습니다. 무상으로 쓰고 있는 이유는 인력으로만 운영을 하다 보니까 지자체 입장에서는 사실상 적자 운영으로 특별한 어떤 관리 솔루션이 없기 때문에 현재까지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주시에 대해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가정을 좀 만들어 봤더니 지금 이제 노상 주차장을 운영함에 있어서 적자로 운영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저희가 지금 탄력 주차를 적용하게 되면 44억 정도의 흑자로 전환이 가능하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높은 경제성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탄력 주차를 적용하게 되면 도로의 약 5% 정도를 저희가 가정을 했을 때 연간 한 6,500억 정도의 건립 비용을 예산을 절감할 수 있다는 것이죠. 기존에 갖고 있는 공간들을 재활용하고 활용할 수 있는 디지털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미 저희는 사업이 시작이 되고 있고요. 의정부와는 저희가 스마트 도시 혁신기술 사업을 통해서 협약을 완료했고 하반기부터는 서울시 강남구와 저희 관내에 있는 성남시에서 본 사업을 추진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개발이 완료가 됐고 저희가 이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데이터 사업과 향후 해외까지 진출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 PCT 출원도 해놓은 상황입니다. 저희는 작은 중소기업에서 스핀오프돼서 여태까지 R&D나 이런 걸 통해서 개발을 완료해 왔고 주차에 대해서는 점점 저희도 배우고 있지만 최선을 다해서 좋은 사업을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